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오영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랜만에 포트랭리에 분양을 하는 타운홈 프로젝트 LEAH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트랭리는 사실은 랭리에서도 그 주택가격이 좀 비싼 지역의 하나고요. 콘도나 townhome이 그렇게 흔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사 오시고 싶어도 그 주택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지금 LEAH가 시작되는 요 시작 가격이 1.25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타운홈 프로젝트 중에서도 랭리에서는 이 정도면 굉장히 큰 사이즈 하는데 여기는 지금 시작 이제 price가 1.25이기 때문에 사실 접근하기 쉬운 그 금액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이쪽에서 아이들을 학교를 보내시거나 이쪽에서 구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downsize들 아이들을 다 내보내시고 single house에서 사시기에 너무 불편하시다, maintain하기 힘들다, 그런 분들한테는 또 하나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프로젝트 제가 정보를 더 드릴 테니까는 같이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시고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LEAH의 위치가 바로 이쪽에 있는데요. 포트랭리 Farm Museum이 여기 16번에 있습니다. 16번에 있고, 그리고 요 길 건너에 뭐가 있냐면은 포트랭리 National Historic Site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포트랭리가 이제 BC주의 birthplace라고 탄생된 곳이라고 그러는데 그 역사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오시다 보면은 여기에 우리들 많이 가는 Blacksmith 카페가 있고요. Antique Village Mall이 있습니다. 그리고 쭉 오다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Glover Road 해가지고 랭리 그 포트랭리의 중심적인 시가 되겠죠. 그리고 예전에는 요 다리를 건너 가지고 저 다리를 건너서 그 메이플 리치로 넘어가는 페리를 탔던 기억이 납니다. 그 페리를 탔었는데 이제는 여기 그 페리가 없어졌죠. 다리가 생기는 바람에 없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그 Port to Port Trail을 쭉 가면은 이 다리를 이 길로 쭉 가면은 이제 휴스턴 Trail과도 만나고, 그리고 골든 이어스 다리 거기까지도 갑니다. 이게 굉장히 긴 trail 길이에요. 여러분 운동하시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랭리 Fine Art School이 또 이쪽에 있기 때문에 Fine Art School 애들, 저희 애들도 다녔고 다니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학교입니다. Living room area에 지금 L-shape 소파를 놓고도 굉장히 공간이 많고요. End unit이기 때문에 이런 창들이나 이런 것들로 잘 빛이 많이 들어오고요. 지금 뭐 디자이너 아이템이긴 하지만 wall을 이렇게 큰 거울과 그 다음에 wine cellar로 꾸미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네.
분위기 좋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가 kitchen하고 living, 그 다음에 dining area인데 모든 appliance들이 지금 피셔 페이커 브랜드로 되어 있고요. 네, wall oven으로 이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 6구하고는 또 오랜만에 보네요. 피셔 페이커 이 cooktop이 6구로 되어 있어요. 6개로 되어 있는데 거의 뭐 이거 commercial grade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backsplash는 그냥 이쁜 타일로, 기본적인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island 옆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많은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살림 많으신 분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에 이제 3-seater chair를 놓고선 아침 식사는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도 지금 integrate 돼 있어 가지고 한번 보시면 되겠지만 굉장히 커요. 네, 이렇게 크고 그 다음에 넓게 잘 그리고 kitchen bowl도 이게 굉장히 큰 하나로 single bowl로 되어 있고요. 하드웨어도 지금 금색으로 rose gold로 해가지고 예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지금 공사하는 곳인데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지저분해 보이긴 하지만은 요 저기 건물 뒤쪽이 visitor center 포트랭리에 있고요. 그리고 요쪽으로 올라가면은 저 차 너머가 지금 프레이저 리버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봤을 때는 되게 조용하고 그 다음에 포트랭리의 모든 다운타운과 거리 멀지 않고요. 그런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siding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powder room인데요. 오늘 사람이 무지 많습니다. 이 powder room에 보면은 어우, 되게 고급스러워요. 네, 이렇게 powder room이 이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garage 있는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Garage에 방이 하나 있어요. 방이 하나 있고 물론 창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근데 closet이 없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지만 옆에 mudroom처럼 꾸며진 coat closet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garage를 보겠습니다. Garage가 생각보다 굉장히 wide해요. 저쪽에는 이제 밖으로도 나가는 문이 있고요. Double garage 돼 있고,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네, 여기 furnace하고 Navien water heater 그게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3층 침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다 보면은 LG 거네요. LG washer and dryer가 있고요. 빨래 folding 할 수 있는 여기 어우 고급스럽게 쿼츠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organizer 있고요. 이게 포함되는지는 제가 확인해 보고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가시면은 이제 master bedroom, primary bedroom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walk-in closet, 네, 고급스럽게 잘 마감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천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진짜 뭐 cabin처럼 이쁘게 장식되어 있고 end unit이기 때문에 창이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밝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용하시기에 정말 편하실 것 같아요. 가스 furnace 나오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Bathroom 가보면은 double sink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Nuheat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바닥이 지금 너무 따뜻해요. 그래서 이제 한숨 눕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고, rain shower head 있고요. 그 다음에 shower wand 갖춰져 있고, 그리고 타일도 이쁘게 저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네, organizer도 잘 들어도 되어 있습니다.
They just asked me to come sell like a little project with them or for them, help them finish it, but then I might sell.
네, 그러면 second bathroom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비슷한 타일로 되어 있는데 조금 길게 되어 있고요. Shower head는 그냥 기본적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linen closet 여기 있고요. 그리고 second bedroom 들어보면은 이 유닛은 지금 show home이기 때문에 나중에 아마 이 가구들을 다 포함해서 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타주나 이사 오시면서 모든 걸 다 버리고 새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에 맞게 디자인이 꾸며진 가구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구입하시는 것도 이렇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탁자 옆에다가 이렇게 의자까지 놔서 간단하게 뭐 일기를 쓴다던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네, closet도 기본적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bedroom이고, 네, 마련되어 있습니다.